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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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이 기쁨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왕언니TV의 조춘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날 이상으로 아주 기쁜 날입니다. 제가 태어난 날 이렇게 많은 분들의 축하를 받지 못했을 터이니 당연히 생일날 이상으로 기쁜 날이죠. 오늘은 제가 왕언니TV라는 채널로 문을 연 지 55일째 되는 날입니다. 제가 뭐 특별한 콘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 퀄리티 있는 내용으로 방송하는 것도 아닌데 많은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구독을 눌러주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꾸준히 시청해 주시는 충성 구독자님들, 또 오셔서 따뜻한 댓글로 응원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님들 모두 깊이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현재 오늘 아침 기준으로 311명 되어 있습니다. 55일 만에 300명 구독자님을 모시게 됐다는 게 먼저 시작하고 잘하시는 분들한테는 적다고 생각되겠지만 저한테는 한 분 한 분 제 힘의 원천이 되어 주시는 분들입니다. 저는 미력하지만 더욱 노력해서 즐거움과 때론 감동을 통해서 카타르시스를 느끼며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요즘 가장 외로운 세대가 베이비 부머 세대입니다. 이분들은 국가 경제를 일으키는 데 고생한 주역들이고 가족을 위해 희생만으로 일생을 살아오신 분들인데 오늘 우리가 누리고 사는 이만큼의 풍요로움을 고맙게 느끼고 그분들에게 따뜻한 관심을 보내는 이가 얼마나 될까 생각해 봅니다. 가장 외롭고 소외된 세대, 심지어는 노후대책으로 생각하고 자식에게 올인해서 전부를 투자했는데 이제 와선 잘 봉양하기는커녕 심지어는 부모를 학대하고 그 이상도 몹쓸 짓을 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가 서로서로 격려하고 함께 보듬어야 할 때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고 하잖아요.
저는 가장 낮은 자의 입장이지만 같은 세대로서 마음으로나마 그분들의 마음의 작은 위로자가 될 수 있다면 큰 보람으로 여기겠습니다. 앞으로 제 채널은 가끔은 제가 살아온 삶의 족적이 남루하지만 함께 공감할 수 있는 사실들을 소개하며 좌절하고 실의에 빠져있는 분들에게 용기를 드리는 행복하고 따스한 공간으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할 정보에 대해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안내해 드리는 것도 잊지 않을 거고요. 그러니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채찍 부탁드립니다. 사실 구독을 눌러주시는 것 이상으로 시청 지속시간이 많이 나와야 하잖아요. 저는 미처 시청을 못해드린 분들은 밥하면서도 틀어놓고 시청하고 화장하면서도 듣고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님들 시청 시간을 좀 늘려드려야 한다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차제에 이것 좀 알려드려야 되겠어요. 구독 신청을 하면 무슨 요금을 내야 하는 걸로 알고 부담을 갖는 분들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절대 무료이니 그 부분에 대해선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이벤트 기념으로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참여 방법은 설명 글란에 게재했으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준비된 선물은 약소하지만 제 마음을 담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음 같아선 모두 다 보내드려야 되는데 죄송하지만 10분을 뽑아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있는 꽃, 아름다운 꽃을 충주시 예성로 에덴 화원을 운영하시는 사장님께서 협찬해 주셨습니다. 기회에 감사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그리고 이곳에 들려주시는 모든 분들, 올 한 해 채널 크게 성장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 지루한 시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에게 큰 용기가 됩니다. 감사합니다.